누나, 누나도 대회 나가세요? 그 미란이 누나랑?
언니 너무 나가고 싶다고 인원을 모집한 거야.
누나, 그러니까 누나도 있는 거예요?
응, 모자라다 그래서 윤지 하면 한다고 했더니 윤지가 한대.
어, 어, 그럼 몇 명이에요, 거기?
뭐가?
지금? 인원? 대회.
여섯 명?
여섯 명?
어, 그래서
엥? 더, 더 있어야 되잖아요.
최소가 여섯 명이고 교체 인원이랑 근데 그 나머지 두, 두 명이
아, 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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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승우 오는 거야?
저 그때 못 가요, 하필. 진짜 가, 만약에 뭐 없으면 갈라 그랬는데, 그때 제가 춘천을 가가지고, 그래서 못 가요. 일요일이죠?
일요일.
그니까. 동준이가 갈 거예요, 저 대신. 제가 가라 그랬어.
야, 그 목소리도 작고 걔가 그 힘이 있겠냐?
동준이?
어.
동준이 소, 애가 소심해가지고, 그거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지.
되게 자상하던데.
자상하면 뭐해요, 여자친구 없는데. <laughs> 그거 혼자 자상하면 뭐해.
그니까,
<laughs>
왜, 왜 없냐.
누나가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.
아, 왜 나이 많아도 괜찮대?
동준이 누나 그런 거 없죠. 동준이 여자만, <laughs> 여자만 있으면 돼요.
목소리는 아니지?
못써 아니에요. 한 연애 많이는 안 해봤어요.
안 봐주네.
잡아!
이거 진짜
아, 시집은 나가면 안 돼. 그렇게 있어?
잘한 거지.
근데 여자 대회도 빡세요? 빡, 엄청 빡, 빡세게 해요?
거기 난 왔는데 대회 안 나고 왔는데 오늘 대회 뛰고 온 거야.
아, 누구요?
아, 오전에. 미랑 언니. 언니.
그래요? 저 누나는, 저 누나는 열정이 가득하시네?
부장님이 우리 일주일에 절반 이상 풋살 가.
네. 그래요?
오전에, 오전에 두 번 인양길 가고, 월수였나? 월화.
대단하신데?
수요일에는 그 웬즈데이도 나오고.
왜 이렇게 풋살에 미쳐 계신 거예요?
봐줘, 봐줘!
어휴! 탈압박 좋았다!
네?
석진이 형.
무슨 일이야?
다, 다음부터 술 많이 먹고 와. 그 일곱 시까지 자다 와. 어? <laughs> 그래야 잘하네.
아, 일곱 시까지 자야 돼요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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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준아. 여기 아니다, 여기 아니다. 어, 형님 어디 가세요? 됐다, 됐다. 아, 좋았다. 어. <laughs> 야, 야, 야! <laughs> 아, 흥, 흥분하지 마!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용준이 지금 앞뒤 없다냐? 아니, 아니야, 뭐. 가자, 쳐, 쳐봐, 쳐봐, 쳐. 아, 아! 좋았는데. 한 번 더 쳐보지. 아깝다.
이게 나는 한 번 더 치면 다칠 것 같아가지고 못 치겠더라.
입이 얼어서 들어가. 아, 그래서 봐준 중.
아니, 아니. 어느 게임에서도 다칠 것 같아.
까비, 까비. 어휴. 어, 살짝 둘이 비슷한데? 느낌이? 요한님이랑 영태랑? 살짝 분신술도. 와! 미라님 침착해!
부상, 부상, 부상 투혼이야. 뭐, 뭐, 뭐.
미라님 부상이에요?
어, 저 무릎에 붕대 감고 있잖아.
왜요? 다,
선출이 발 걸어가지고 넘어져서
사, 상대팀이?
선출이 나올 때 상대팀에 껴있었어.
아. 윤병하네. <laughs> 야! 아, 개웃기네. 키퍼 교체! 키퍼 교체! 형광팀 키퍼 교체하세요. 형광팀 키퍼 교체. 키퍼 안 하신 분.
그런 교수 여자가 아, 맞네, 남자야? 네 명이야?
네, 남자 네 명.
아, 우리가 불리하게 썼네.
우리 팀.
근데 형, 근데, 근데 형네 팀이 세요.
저 두 사람 뭐야?
저 두삼 용병.
음.
아닌데.
모두의 풋살.
음.
잘하시는데요?
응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됐다, 됐다. 형님, 형님 쳐요. 까비.
어, 어, 커플 신발.
어. 어, 용준이 뭐 거침없어.
아니, 아니, 저, 저희가 해. 안경 쓰신 분. 안경 쓰신 분.
수진, 수진 벌려줘, 벌려줘. 좋았다. 으아.
합의.
<laughs> 갑자기 왜 흥분했지, 다들?
영태를 보고 다들 느꼈어.
<laughs> 블랙, 블랙 거. 어이, 좋았다.
오, 야.
어, 수진이 미쳤는데? 수진이? 됐다, 됐다, 됐다. 안 됐네.
오!
오, 야.
아! 아, 나이스인데?
그 대회 몇 팀 나온대요? 몰라요? 한 열 팀 나오나?
여덟 팀인가? 여섯 팀인가?
어,
여섯 팀인가 봐. 여덟.
많이는 안 나오네.
응.
누나도 대회 처음이에요?
나 처음이야.
헉, 누나 대회는 있잖아요. 전쟁이에요.
진짜?
그냥 주먹으로 때린다 생각하시면 돼요.
진짜? 응.
어, 그러면 효진이네 집에 자면 되겠다, 다 같이 전날에. <laughs>
아, 형들이 서울 사람이에요?
근데 왜 안 돼? 왜 안 해?
그잖아. 너네 집에 자면 되잖아.
어, 들어가겠다. 어.
아, 헐.
삼십칠 세?
이십, 이십 대야?
삼십 세 이상이에요?
이십, 삼십 대.
참가 자격이?
어.
헐.
스물아홉?
야, 야, 뭐 하시죠, 지금? <laughs> 잘해요.
이럴 때만 빠른이 나이. 서른 되기 전.
효진이 그럼 몇 년? 구, 구십팔 년생이야? 진짜 그냥 뭣도 없네? 완전 애기네? 형님이랑 지금 어?
어?
겨,
구팔팔팔?
겸상도 안 돼.
지디랑 동갑.
<laughs>
언니들이 다 팔팔이야.
됐다.
도라이.
아!
요.
<laughs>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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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넣어야 된다.
와, 나이스!
어, 어떤 거 어린이집을 같이 다녔어. 또 태어났어.
어. 다시 만난 게
형광볼, 형광볼, 형광볼 빨리 하세요.
엄청 추울 것 같은데?
진짜 빨개.
잡아! 아이고, 잡아!
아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잡았다.
근데 여자 대회 나가도 몇 번 못할 거 아니야, 진짜.
그쵸. 많이 못 치죠.
아니, 올라가는 사람 올라가는 거니까.
아.
거의 토너먼트예요? 토너먼트.
그래서 그런 것 같아.
어.
아니, 두세 경기밖에 안 뛰던데?
원래는, 아.
대부분은.
그니까 토너, 아, 리그로 하는 거네요, 그러면?
음.
그렇겠네. 해봤자 세 경기 뛰겠네. 누나, 누나 연장 챙겨가요, 알겠죠? 몽키 스패너 그런 거.
어이, good shot.
어, 용준이! <laughs> 야, 용준이 미친놈이네, 이거? <laughs>
야, 야, 이거 탈압박 찬다.
반대, 반대, 반대! 아이고! 재밌게 하네, 여기.
지금 마늘 냄새.
막공 할게, 막공!
아꽁, 화이팅!
어, 너무 좋은데요? 어, 너무 좋아.
어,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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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람! 아람! 침착해! 와! 마지막 코너, 마지막 코너! 마코, 마코! <laughs> 됐다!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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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!
지금 슈팅!
으... 끝낼게요! 끝낼게요.
고맙습니다.